그런 백수 같은 옷은 어디서 구하셨나요? <laughs> 백수 같은 옷. 아, 너무하시네. 이거 옛날에 산 건데 시장에서 산 거예요. 시장에서. 이거 싸구려야, 싸구려. 짭디다스, 짭디다스입니다. 나는 이거 이뻐서 산 건데 이게 약간 좀 백수 같구나. 예, 음. 파란색이 흰 줄 세 개는 백수 국룰 아닌가요? 백수처럼 살진 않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는 그런 청년입니다. 예. 어! 괜찮겠어? 샷건으로 그렇게 까불어도 괜찮겠어? 자, 여러분들, 어, 첫판이라 그럽니다. 아, 첫판이라. 원래 첫판 조랄사 국룰이죠. 실력 스트리머가 아니라 예능 스트리머인가요? 실력으로 좀 한 보여드리겠습니다. 배그 오천 시간 고인물의 실력이 어떤지 보여주마. 시작이 좋아? 뚝배기 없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안녕하세요. 자, 넘어갈 준비. 점프! 파쿠르 완벽. 우선 요쪽 라인은 정리된 것 같거든요. 학교? 저 반대편 라인을 가봐야 돼요. 위에 발소리. 소름. 여기 있다. 얘만 잡으면 학교 짱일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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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림없는 샷발. 어우, 어림없는 샷발. 잡았습니다. 저 파밍해도 되겠다, 그쵸? 제 생각에는 제가 저기 짱인 것 같아. 자, 아파트 짱은 쟤야. 오, 야야야! 야! 미친 소름. 잠시만요.
와, 나 갑자기 깜짝 놀랐네. 자, 이제 자리까지 잡으면 완벽한데, 어, 어디 자리 잡을까? 여기 잡을까? 보자. 일단 한 바퀴 돌면서 차가 박혀있나 안 박혀있나 좀 한번 봐야겠죠? 차 박혀있어 안 박혀있어? 있어. 박혀있죠. 박혀있어요. 그러면 발코니에서 분명히 오 초 있다 쏜다. 오, 사, 삼, 이, 일, 영 점 오, 영 점 사, 영 점 삼, 랄랄랄라. 왜 안 쏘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발코니 없어. 발코니 사람 없습니다. 바로 올라가지고요. 왜 튕겨나가죠? 탱탱볼인가요? 아니 왜 두 대야? 아니 잠깐만, 이거 차가 두 대, 저기 버기까지 있으면은 세 대인데? 뭐, 뭐지? 야, 너, 너희들 차니? <laughs>
미션이요. 다음 판 노배율 총으로 치킨시 삼백 개 있고.
노배율이면은 배율 안 끼고 이런 레드 도트이나 홀로그램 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다. 야, 나머지 나머지 모르겠다. 나머지 어딨냐? 나머지 애매하다. 야, 고라니 아깝다. 고라니 아깝다. 양각 조졌다요. 아, 진짜 개 아깝네. 아씨. 너가 나 잡았으니까 일 등이라. 왜 나랑 싸울 땐 잘 쏴? <laughs> 그게 제일 짜증나. 자, 노배율 치킨 미션 갑니다. 뭐야? 로트 트럭인가? 하나만 떨구고 와. 아, 아 뭐야? 아, 이거 피가 깎이네 이거. 아, 아파 죽겠네 이거. 상자한테 한 대 쳐맞는 클래스. 다음 주 시험인데 이걸 보고 있는 내 인생 실화인가요? 배그 봐도 됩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저기 성적은 책임 안 줘 내가. <laughs> 와, 핵쟁이 추방당했다. 야, 핵이 몇 명 추방당하는 거야. 이러니까 치킨을 못 먹지. 아, 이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맨날 이렇게 한 치킨을 못 먹는 거예요 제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앞에 총소리 나네. 킬 떴나 보다. 근데 큐브 킬 떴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파밍하고 있어요. 잡아야 돼. 백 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저기가? 어, 어디 갔어? 어우, 야, 잘 쏘. 와, 개잘 쏴. 야, 잠시만 좀. 핵 아니야 또?
망했다고 한다. 이거 큰일났다고 한다. 삽 조졌다. 휴. 여기 차가 있으니까 차 타고 런 해야겠다 그냥. Nice. <laughs> Wow, 황고 nice. 이걸 안 먹어? 와, 위험했다. 와, 사랑한다 삼조끼. 발소리. 뭐 이게 왜 맞아? 아, 이게 맞아버리네. Nice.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제발 얘들아, 순한 맛으로 가자. 순한 맛으로. 쉴 틈을 안 주네 이 싸가지 없는 자식들 이거 진짜로. 그렇지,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일로와. Welcome to, welcome to다 이 자식아. Welcome to 이 자식아. 꺼져 이 자식아. 이게 안 죽어요? 에잉? 꺼져. 끝났어. 넌 죽었어. 이게 안 죽어? <laughs> 또 왔어? 어? 이걸 또 와? 이제 뭐야? 얘 왜 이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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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와, 따 진짜 개빡세다. 이거 뭐 경쟁전이냐 이거. 야, 제발 진짜 제발.
교란용을 잘 써야 될 것 같은데. 저쪽에 까서 이쪽으로 오게 만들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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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뭐야? 뭐 있어? 어, 우와, 야, 여기 있었어. 와, 소름. 와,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요. 라스트 하나요. 와! 조질 뻔했다. <laughs> 와, 미션 성공. 창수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마지막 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방이 총이 엠지 쓰리 하나 들고 있는데? 이게 뭐야? 아, 위험했다. 섬광탄 맞았네, 그래도 다행히. 근데 진짜 완전 한 끗 차이다. 예, 이게 아픈 이유가 있구나. <laughs> 어, 아픈 이유가 있어.